자, 봐봐. 이거는 마름모니까 여기 여기가 길이가 같아, 그지? 그리고 여기 여기 각도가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랑 여기가 각도가 똑같아. 이등변 삼각형이니까. 그리고 이거 혹시 기억나냐? 억각? 여기서 이렇게 봐봐. 이렇게 이 선을 좀 이어볼게. 이렇게 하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여기가 어때? 각도가 여기도 여기랑 똑같잖아. 왜냐면 이게 이거랑 이 선이랑 이 평행선이랑 이 평행하는 선이랑 이 직선이랑 만나는 거에 동위각이니까. 그지? 그러면은 여기랑 어디가 똑같냐면 여기랑 이거에 반대되는 이 부분, 이 부분이 똑같단 말이지, 이 부분. 그지? 그리고 여기랑 여기가 억각으로 똑같아. 이걸 억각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걸 여기 여기 각도가 똑같잖아. 그지? 자, 그럼 여기 각도 똑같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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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아. 그지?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지. 이것도 이등변 삼각형이야. 여기랑 여기가 길이가 같은 거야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16이잖아. 마름모니까, 마름모는 여기 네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. 여기가 16이면은 저절로 여기도 16이 된다. 그리고 여기는 당연히 여기랑 여기랑 똑같으니까 9해서 9다. 그래서 9 더하기 16 해서 25다.